안녕하세요. 로마서 육 장 일 절부터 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꼭 알아야 될 문제가 뭐냐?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라고 하면 그 믿음의 주, 주요 온전케 하신 분이 나와 함께 동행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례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주와 연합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포도나무와 가지가 하나이듯이 우리가 세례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에게 접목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 본체에 접목됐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지체는 그리스도의 작은 분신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하나된 분신이라고 하는 그런 사실을 여기서 얘기하죠. 그래서 그 은혜 아래 거하는 사람들은 죄 아래 거할 수 없다라고 여기서 얘기하는 거예요. 에, 삼 절에 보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으로 합하여, 에, 죽으심으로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 에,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죄에 대해서 완전히 못, 예, 그 십자가에 못 박은 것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죄에 대해 죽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례라고, 그, 세례라고 하는 것은 죄 씻음을 받는 하나의 증표죠. 예수님께서 완벽하게 죄 용서함을 해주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그 우리의 모든 미래도 다 완벽하게 주께서 그 죄를 용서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딜레마에 빠지고 있는 게 뭐냐면은 죄를 이제 우리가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그런 사람의 삶 관계 속에서 지은 그러한 죄들과 연관시킵니다. 그래서 어느 부흥회 이제 뭐 오래전 일입니다만 그런 얘기합니다만은 에, 그 부흥회 시골에 노인 할머니 집사가 있었는데 부흥회 때마다 예, 그 새벽기도 갔다 오면서 호박을 땄던 예, 뭐 남의 그 담장에 있는 호박을 따가지고 어, 북구를 먹었던 그런 것을 하면서 부흥회 강사가 올 때마다 부흥회 새롭게 할 때마다 어, 호박 따먹는 예, 그 죄를 갖다가 고백했다라고 하는 예, 뭐 좀 웃지 못할 얘기입니다만은 그렇게 사람들이 죄의 문제에 대해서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런 이 윤리적인 죄들, 이렇게 인간이 살아가면서 그런 뭐 범죄들은 언제든지 있을 수 있죠. 여기서 말하는 그런 죄는 그런 것들을 다 포함한 모든 죄를 주님께서 다 용서하시고 십자가에 죽었듯이 우리의 모든 죄다 다 일시에 못 박혀서 죽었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그래서 합하여라고 하는 연합된 그런 이해를 얘기를 합니다만은 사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미 죽었어요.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주님이 십자가에 지시고 죽었단 말이에요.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세례를 받게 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가운데 여기 또 보면 장사되었나니 이제 끝장난 거예요. 장사됐다면 끝인 거 아니에요? 사람이 죽음 이후에 장사되면 끝이 아닙니까? 그렇듯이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가 죽은 자 가운데 살리는 것 같이 우리 또한 새 생명 가운데 살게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Born again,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죠. 니고데모가 바로 예수를 만난 이후에 그의 모든 과거에 있는 것들이 다 용서함 받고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부활의 생명을 취했던 것처럼 그런 이 영적 의미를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신 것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될 것이다 하고 확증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례된 자, 연합된 자, 하나된 자라고 하는 것은 그 누구든지 의심할 리가 없습니다. 부활은 다 주님처럼 부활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 사실을 갖다가 본으로 보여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세례를 받은 사람들은 이런 것을 확증하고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거하시면서 나의 모든 삶을 지배하고 계신다고 하는 이 사실을 잊어버리지 말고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